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싱거 가정용 미싱 노루발 15종 세트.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하세요. 섬세한 바느질을 위한 필수템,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DS 디스플레이 충전식 무선 프리미엄 보풀 제거기. 6중날로 강력하고 깔끔하게 보풀 제거하세요. 퍼플 색상으로 더욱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블라우풍트 접이식 스팀다리미 BLP-GS1200 화이트가 파격가로 70% 할인된 38,700원에 만나보세요. 간편한 다림질과 보풀 제거, 재봉 작업까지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당일 발송. 최신형 A-152 육각 PVC 미싱 자석 가이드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핑크 컬러가 사랑스러운 이 제품은 미싱 초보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시접, 원단 가이드로 더욱 완벽한 바느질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자동차 흠집, 이제 걱정 끝. 일신빠데 튜브 퍼티와 사포 2장으로 깔끔하게 해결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완벽한 보수.